계속 음악 소리가 들리던데. 저는 숙소 근처에 있는 가성비 피자집 아침은 좀 가볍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사가미에서 <laughs> 만족스럽지 못했기 때문에 오늘 약간 뭐 가성비, 가심비로 갑니다. 네. 예. 와, 피자 조각이 되게 크네요. 나폴리 피자 한 조각이랑 그 디아볼라 한 조각을 시켰거든요. 근데 뭔가 이상한 거예요. 지금 장사 엄청 잘 되고 손님이 막 끊임이 없습니다. 막. 근데 이게 피자가 한 조각인지 한 판인지 모르겠는데 한 판은 아니겠. 이상하다. 왜 한 판을 꺼내시지? 느낌이 안 좋은데? 한 조각에 4.5유로 아니었어? 저 아닐 것 같은데 느낌이? 피자 한 판이 그냥 들어가요, 화덕으로. 그리고 나서 그거 하나 딱 나오고 갑자기 비닐봉다리 하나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왜 주시나 했더니 치킨인 거예요. 근데 치킨 먹고 싶긴 했는데 그냥 피자 한 조각 한 조각만 먹으려고 했거든요. 근데 피자 한 판이랑 통닭 한 마리가 왔어요. 그래서 나 디아볼라 시켰다. 그러니까 볼라, 볼로? 볼란가 볼론가 그게 치킨 통닭을 얘기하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주셨으니까 먹는 건데 <laughs> 너무 어이가 없는데. 이게 나폴리 피자입니다. 이거는 이태리산 이태리메이드 통닭입니다. 와, 맛있게 먹을게요. 아, 근데 피자 한 조각 한 조각이 되게 크네. 저 얼굴만 해요. 생선 같다. 생선이 있냐? 약간 좀 비린 맛이 나는 것 같, 비린 향이 나는 것 같은데 이게 웬 뭔 생선이 있어? 뭐야, 이거 다리 달려 있어. 뭐야, 이거 나폴리 피자 원래 이런 거야? 멸치다, 멸치. 멸치가 들어가냐? 왜 안 봐? 아, 못 먹겠어. 치킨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장난친 게 아니라 웬만하면 먹겠는데 비리고요. 아우, 차라리 맛있다. 아, 비린 건 나랑 안 맞아. 아, 닭 하나에 5유로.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한 7, 8천 원 하는데 괜찮네요. 이 정도 가격이면. 생각보다 부드러워요. 맛있고. 네, 이거 없었으면 안 될 뻔했어요. 총 11유로 나왔는데 닭이 5유로고요. 피자가 한 4유로? 한 요 정도 될 것 같네요.
밀라노 두오모 성당으로 가서 낮에 성당을 보려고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탈리아 지하철 티켓 사실 때 티켓을 챙겨야지 영수증을 챙기시면 안 됩니다. 영수증 가지고 넣어봤자 백날 소용없어요. 여기 밀라노 두오모 대성당입니다. 진짜 어마어마하고요. 뭔가 되게 화려하고 촘촘하고 디테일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피렌체 두오모 성당과는 다르게 더 고딕적이고 더 뭔가 격식을 차린 것 같고, 와, 사람 진짜 많고 비둘기도 정말 많고 사람 반 비둘기 반이에요. 밀라노! 여기는 삼성 전광판이 있어요. 가슴이 웅장해진다. 빅토리오 엠마누엘레 2세 갤러리에 와 있어요. 여기가 갤러리라고 해서 미술관 전시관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백화점 같은 느낌이에요. 여기 안에도 외부처럼 장식을 되게 잘 해놨고, 그리고 위에는 또 돔 막 이런 식으로 해놔서 와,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laughs> 뒤꿈치를 대고 이렇게 돌잖아요. 저기 황소를 밟고 한 세 바퀴를 돌면 소원이 이루어진대요. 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가 세계에 몇 개 없는 매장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이탈리아에서 처음 생긴 스타벅스 매장인데 진짜 이렇게 큰 스타벅스 매장은 처음인 것 같아요. 어떤 블로그 거를 한번 읽어볼게요. 10년 전만 해도 이탈리아에는 스타벅스, 배스킨라빈스, 피자헛 같은 프랜차이즈들이 들어오면 망하기 때문에 못 들어온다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만큼 이탈리아의 커피, 젤라또, 피자에 대한 자부심은 대단했다. 결과적으로는 이탈리아에 스타벅스는 들어왔고 여기 스타벅스는 장사가 정말 잘 되고 성공한 케이스라고 하고 있어요. 밀라노 스타벅스는 밀라노 여행자들이 다 여기 모여있나 싶을 정도로 사람이 많아서 이분도 되게 깜짝 놀랐다고 하는데, 여기 건물은 과거에 우체국으로 사용을 했다고 하네요. 스벅 입구에 간판처럼 포스테라고 쓰여 있는데 이게 우체국이라는 뜻이래요.
How you doing? Are you lost in Desert. We don't know each other, but that could change. You're so fun, I wanna like you forever. And hope you like what you're seeing as well. Me and you could look real good together. Can't you see we're both 10 out of 10? Yeah. I will make you feel like you're a treasure. Oh, I will get you out of your shell. What have you done? Nothing, swear to God. What is his name? Think his name is Brad. What do you want? Him to fall in love with me. What have you done? What I always do. You break his heart. Yeah, it might be true. I ain't gonna hold my horses when I meet this guy.
여기는 나빌리오 운하예요. 이쪽 방향으로 해가 질 때 되게 아름답다고 해서 지금 사람들도 이제 은근히 많이 몰리고 있습니다.
The tide is high when I see a pretty face. Addicted to feeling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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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The tide is high and I like the chase. Get on the boat, don't hide.
지금 나빌리오 운하 광장 왔는데 양쪽에 이렇게 식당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탈리아에서 아페리티보? Aperitivo라고 했나? 뭔가 술 한잔 시키면은 뭐 음식을 주는 문화가 있대요. 그래가지고 술 한잔 하면서 음식 약간 뷔페 형식으로 가져다 먹을 수 있게끔 그런 곳이라고 해서 지나가다 들어왔고요. 잔 하나에 안에 들어가서 음식 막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그거 가지고 와서 먹으면서 이야기 나누고 술 한잔 하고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여기 분위기는 되게 좋네요. 안쪽 궁금하시죠? 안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Dime qué es lo que pasa. Bebé, vente pa' mi casa. Yo te espero sin nada. Dime qué es lo que pasa. Yo quiero desacatarme contigo, papi. Perder el control contigo, papi. Dime, dime, yo te digo, papi. Ay, papi, ay, papi. Desacatarme contigo, papi. Perder el control contigo, papi. Dime, dime, yo te digo, papi. Ay,
여기 지금 파티 분위기고, 와, 분위기 되게 좋아요. 막 안에 음식 집는데 막 저도 모르게 막 덜썩덜썩 했다니까. 이게 그 아페롤 스피리츠.
지금까지 이탈리아에서 아페롤 스피리츠 3번 먹었는데 여기가 가장 맛있어. 좋은데? 확실히 찐 술집 느낌 난다. 이 강을 끼고 이렇게 양쪽에 술집이 있는 이런 분위기 자체가 세종시엔 전혀 없어요. 어디가 있을까? 강 하나 끼고 약간 이 느낌 뭐냐면 공주 제민천이 양쪽에 술집 차려가지고 파티 분위기 만드는 아페리티브인가? 뭔가 하여튼간 그런 문화를 공주 정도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물론 차이는 나죠. 근데 그런 자그마한 강이 세종시에는 없어. 없어. 때려 죽여도 없어. 아, 여기 왠지 직장 근무처에 조경호라는 <laughs> 선생님이 있는데 경호 형 오면 미칠 것 같아. 막 야! 야, 한잔해 하면서 막 야! 막 이렇게 할 것 같아. 막 경호 형이 되게 좋아할 그런 곳이네요. 아니 지금 술 지금 한 두 모금 마셨거든요? 약간 취하는 것 같아. 술찐가 봐. 집에 잘 갈 수 있겠지? 이게 술 한 잔에 뷔페 하면은 14유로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거의 한 2만원 돈 정도 하는 것 같아. 근데 그냥 술 한 잔 먹고 밥 먹는 정도라서 괜찮은 것 같아요. 이런 문화. 아페리티보. 분위기 괜찮네요. 이제 숙소로 돌아갈게요. 고고. 아이고, 오늘도 어떻게 하루가 이렇게 다 갔네요. 뜨거운 물도 진짜 잘 나오고 밀라노에서 이제 이틀 남았는데요. 내일은 베네치아에 갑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웠습니다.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또 인사드릴게요. 내일 봐요.